의정부시의회 임시회에서 빼뻘마을박물관 건립 제안이 나와 이목이 모이고 있습니다.
빼뻘마을은 경제적 활동이 거의 정지된 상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김정겸 의정부시의회 의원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의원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산동 빼뻘마을 박물관을 건립하자 이렇게 제안을 하셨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의정부가 사실상은 통일 시대를 대비한다면 가장 핵심지구 요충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 군사도시에서 벗어나서 이제 문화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루브르 박물관 입장료 같은 경우가 삼성의 한 해 수출액과 이제 맞먹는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아카이브를 이제 구축하자는 차원에서, 그래서 제가 시에도 이제 그런 조례를 이제 만들었었는데요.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지역민의 어떤 정체성을 확립한다든가 하는 것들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박물관처럼 좋은 것이 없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기지촌 여성들의 삶, 또 클럽 등은 아픈 기억인데 왜 굳이 박물관을 조성을 해서 보존을 해야 하느냐 이런 반대 목소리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거는 지울 수가 없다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거 자체가 역사니까는. 그렇지만 역설적으로 아픈 역사를 바탕으로 해서 이 미래 비전을 확립하고 발전 방향을 제시할 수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빼뻘이라는 이 특성한 어떤 지역에 그 아픈 역사뿐만 아니라 사실상 의정부시 전체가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이 빼뻘의 마을 박물관을 짓자 이런 것들은 사실상은 가능동의 향군회관이 이미 부지가 마련이 됐고 3, 40억을 들여서 부지가 마련이 됐고 거기에다가 그 어떤 미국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전시를 할 겁니다. 저는 복합문화 융합단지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미니랜드 같은 거 또는 뭐 소인국 테마파크 조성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빼뻘 마을 박물관을, 그러니까 빼뻘 마을 전체를, 그래서 이게 열린 박물관이다 이제 그런 표현을 썼던 겁니다.
네, 지역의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신데 관광객을 모으는 그 경제 효과는 뭐 얼마나 될 것이다라고 기대해 볼 수가 있을까요?
문화가 한마디로 경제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뭐 많은 학자들이 얘기하는 건 문화 자본이라고 얘기합니다. 문화도 이제 캐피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경제적인 효과를 가져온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지역 활성화를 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실상 우리 의정부에는 제대로 된 박물관이나 식물원이 없습니다.
이 박물관이라든가 또 이제 저 개인적인 생각은 뭐 또 어떤 식물원도 좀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쨌든 이 박물관이라든가 이 식물원 같은 경우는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해서는 상당히 필요한 장소이어야 해야 되고 필요한 곳이 아닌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동두천의 턱걸이 마을 박물관 사례가 좀 좋은 예가 될 것 같은데요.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정겸 의정부시의회 의원이었습니다.